안녕하세요. 리버풀을 즐겁게 덕질하는 방법 리즐덕입니다. 해가 바뀌고 어느덧 프리미어리그 십팔 십구 시즌 우승을 향한 레이스가 반환점을 돌고 있습니다. 현재 리버풀은 리그 이십 경기 무패 행진 일 위, 챔피언스 리그 십육 강 극적 진출이라는 역대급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맨날 이중딱이라고 놀림받던 리버풀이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길래 이렇게 잘하고 있는 걸까요? 이번 영상에서 리버풀의 상반기 결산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로 역시 클롭의 전술 변화를 빼놓을 수 없겠죠? 게겐프레싱. 헬스장에서나 들을 것 같은 이 단어는 사삼삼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한 십칠 십팔 시즌 클롭 감독의 트레이드마크 전술입니다. 락앤롤 콘서트장에 온 것만 같은 화끈한 노빠꾸 공격 전술은 당시 리버풀 팬들을 잠 못 이루게 했죠. 반면에 십팔 십구 시즌 개막 이후 클롭은 갑자기 사 이 삼 일 전술을 꺼내들었습니다. 수비적 안정성이 올라갔음에도 몇몇 팬들은 지난 시즌에 비해 공격력이 약화된 것에 아쉬움을 표하기도 하였는데요. 하지만 사 이 삼 일이 점점 팀에 녹아들면서 클롭은 보란듯이 역대 최소 실점 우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신입생들의 적응. 알리송, 파비뉴, 케이타, 샤키리 이 사인방이 이적생이라는 꼬리표를 떼는 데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마음대로 매겨본 이적생들의 중간평가 같이 한번 볼까요? 제르단 샤키리, 천삼백만 파운드, 약 백구십사억 원이라는 값싼 이적료로 리버풀에 온 샤키리는 열다섯 경기 여섯 골, 두 개의 어시스트로 자신의 몸값 이상을 해내고 있습니다. 심지어 교체 출전이 많았던 걸 고려해보면 이번 시즌 최고의 영입생이라고 평가하고 싶습니다. 육천육백팔십만 파운드, 약 구백사십삼억 원이라는 금액으로 역대 골키퍼 이적료 이 위를 기록하며 리버풀로 온 알리송. 너무 침착해서 보여주는 실수들이 있었지만 나폴리전 슈퍼세이브로 리버풀을 멱살 캐리하며 챔스 십육 강에 올려놓았죠. 파비뉴. 파비뉴는 지난 시즌 로버트슨과 같은 선수입니다. 시즌 초반 경기에 많이 나서지 못하며 적응 문제로 콥들을 걱정하게 했죠. 하지만 클롭이 파비뉴를 위해 사 이 삼 일로 바꿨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전술에 완벽히 녹아들면서 최근에는 축구 도사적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기대되는 선수라고 할 수 있겠네요.
나비 케이타. 리버풀의 팔 번 계보를 이을 선수로서 팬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은 만큼 실망도 많이 컸던 나비 케이타입니다. 데뷔 임팩트는 신입생 중 가장 강력했지만 부상으로 경기를 많이는 출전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아직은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로또풀의 재림? 우주의 기운이 리버풀의 우승을 향하고 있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이번 시즌만큼은 운도 리버풀을 따라주고 있습니다. 될 놈은 되는 순간 탑쓰리를 꼽아보았습니다. 삼 위 팔 라운드 맨시티전. 영 대 영으로 팽팽히 맞서던 경기 막판 리버풀은 페널티킥을 내주며 패배 위기에 봉착하게 됩니다. 하지만 마레즈의 어이없는 피케이 실축으로 리버풀은 다행히 승점을 챙기게 됩니다. 이 위 칠 라운드 첼시전. 이번 시즌 최고의 명경기 중 하나입니다. 사리볼과 게겐프레싱의 대결. 첼시의 사리볼에 일 대 영으로 끌려가던 리버풀을 구한 건 다름 아닌 첼시 출신의 스터리지였습니다. 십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한 인생골을 보여주며 리버풀에게 귀중한 승점을 선물한 장면 다들 기억나시죠? 일 위 십사 라운드 에버튼전. 안필드에서 열린 머지사이드 더비. 이대로 무승부로 끝나나 싶던 후반 추가 시간 반다이크의 공이 높이 떴을 때 모두가 포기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 순간 오리기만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픽포드 골키퍼의 실수와 함께 오리기는 안필드 극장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려되는 점 하나만 꼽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로버트가 아니냐는 말이 나올 정도로 매경기 종횡무진의 활약을 펼치고 있는 로버트슨. 이대로 가다가 과부하에 걸려 고장나지 않을까 걱정됩니다. 로버트슨이 잘하는 만큼 메꾸기 힘든 선수이니까요. 우리의 인싸형 풀백 모레노가 잘해주거나 백업 영입이 절실해 보입니다. 지금 시점에서 우승을 운운하기에는 이른감이 있지만 리버풀 팬으로서 정말 기대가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리버풀은 현재 무패 우승 및 역대 최소 실점 우승이라는 기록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리버풀은 크리스마스를 일 위로 통과하고도 우승을 놓친 징크스가 십 년 사이 두 번이나 있었기 때문에 설필패의 법칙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이천십구 년 앞으로 쓰여질 리버풀의 역사 리즐덕과 함께 지켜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